제어 판넬 설명입니다. 일. 전원 버튼, 이. 접착 온도 일, 삼. 접착 온도 동작 버튼, 사. 스타트 버튼, 오. 필름 정지 버튼, 육. 비상 정지 버튼. 일 번 원단 장착 토르트를 열어 원단의 기계 방향으로 가도록 끼운 뒤 이 번 봉이 위로 가도록 원단을 말아 올려줍니다. 삼. 봉은 아래로 가도록 원단을 말아 내려줍니다. 사. 봉 위로 원단이 올라가도록 한 뒤 반대편으로 밀어줍니다. 오. 봉 위로 반대편에서 넘긴 원단을 말아 내려줍니다. 육 번 봉 밑으로 원단을 내려줍니다. 육 번 봉에서 위로 올린 원단을 칠 번 봉에서 몇 회 감아줍니다. 칠 번 원단에서 원단을 한 바퀴 감은 뒤 팔 번 봉을 구 번 봉 쪽으로 옮겨 원단을 부착합니다. 제어 판넬의 필름 이송 버튼을 눌러 원단을 몇 회 풀어주면 원단 장착이 완료됩니다. 사용 방법입니다. 사용 전 기계와 연결된 탄산가스, 산소통, 에어 컴프레셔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이산화탄소와 산소통 레버를 왼쪽으로 돌려 열어줍니다. 이산화탄소와 산소통이 열려있지 않으면 포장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. 기계 및 판넬을 열어 에어 컴프레셔 게이지가 표시된 적정 수준에 도달했는지 확인합니다. 전원 스위치를 올리고 접착 온도가 백삼십 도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접착 온도는 기본 백삼십 도로 세팅되어 있으며 접착이 잘 되지 않을 시 장비 담당자와 상의합니다. 접착 온도가 백삼십 도가 되면 원물이 투입된 용기를 몰드에 삽입합니다. 몰드에 용기를 장착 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포장이 시작되고 자동 배출이 됩니다. 포장이 잘 되었는지 확인합니다. 포장이 잘 되지 않을 시 포장 조건을 변경해 주어야 하므로 장비 운용 담당자와 상의합니다.
주의사항입니다. 접착 몰드가 나오지 않을 시 산소 및 이산화탄소 배출 레버가 열려있는지, 에어 컴프레셔 공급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확인합니다. 포장 작업 시 접착 몰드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. 비상시 정지 스위치를 눌러 정지 후 조치합니다. 그 외 포장이 잘되지 않을 시 장비 운영 담당자와 상의하십시오.